네, 올해는 제가 자취를 시작하면서 두 번째 겨울인데요. 작년 겨울에는 제가 가습기 없이 버텨봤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올해는 장만을 하나 했습니다. 네, 내돈내산이라는 말씀입니다. 어, 가습기도 살려고 보니까 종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음, 그래서 몇 가지 기준을 두고 골라봤어요. 첫 번째는 어느 정도 알려진 제품이었으면 했고요. 그리고 디자인은 하얀색으로 깔끔했으면 했습니다. 그리고 웬만하면 좀 각지고 그러면서 미니멀한 약간 그런 느낌을 내줄, 내줄 수 있는 그런, 어, 네, 아시죠? 마지막으로 가격대는 칠만 원 이내로 어느 정도 가성비까지 챙겨봤으면 했습니다. 요 조건에 가장 부합했던 제품이 바로 이 미로사의 에어레스트 에이알 공삼이라는 제품이고요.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. 이 제품은 물이 오 리터까지 들어가서, 어, 최대 오십 시간 가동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시간당 일정하게 삼백 밀리리터를 공급하면서 팔 평까지 커버가 가능하다고 해요. 그래서 웬만한 방, 음, 원룸 이런 거 다 커버가 되는 거죠. 제가 이 제품이랑 같이 두고 마지막까지 고민했던 제품이 하나 더 있었는데, 어, 윤남텍 가습기라고 꽤 유명하죠. 리뷰들 보면 성능도 좋고 세척도 쉬워서 정말 끌렸는데, 어, 네, 못생겨서 포기했습니다. 음, 네. 요즘 들어 더 디자인을 신경을 쓰게 되더라고요. 예쁘면 얼마나 좋아요. 볼 때마다 행복하고, 그죠? 제품 구성은 본체, 충전기, 그리고 수위를 조절해주는 밸브 정도가 전부여서 어, 이건 넘어가도록 하고요. 가습기 한번 어느 제품이든 어려울 게 없죠. 이 제품도 세팅 간단합니다. 하부 수조에, 어, 이 수위 조절 밸브를 잘 끼워주고 바닥에 전원선 꼽고 상부 수조를 위에 올리고 물 넣고 전원 키면 끝입니다. 어려울 거 없죠. 어, 전원 버튼을 누르면 단계 조절이 가능하고요. 이 초 동안 꾹 누르면 꺼집니다. 왼쪽에는 타이머 설정 버튼도 있어서 적당히 틀다가 꺼지도록 할 수도 있어요. 이 제품 가습 성능, 물 보충, 편의성 뭐 이런 거는 뭐 가습기를 워낙 잘 만들어 오던 회사이기 때문에 불편함 없이 사용 중이고요. 무엇보다 이 디자인이 각지고 이 all white 이게 너무 마음에 듭니다. 가격대도 육만 원 중후반대에 형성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십구 년도에 나와서 연식이 조금 됐거든요. 그래서 최신 모델들과도 좀 비교를 해보시고 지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모쪼록 여러분들의 가습기 구매에 뽐뿌를 조금이나마, 어, 넣어드렸다면 그것으로 만족합니다. 여러분, 행복은 지름순입니다. 명심하시고 행복한 지름 되시기를 바랍니다. 바이.